안녕하세요, 미코티비 여러분. 오늘 진행할 부위는 가슴입니다. 진행할 종목은 케이블 플라이. 제가 하는 방식은 두 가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밑가슴, 딥스하고 거의 비슷하게 진행되는 밑가슴, 그 다음에 덤벨 플라이하고 비슷한 케이블, 중간 가슴, 이렇게 두 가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케이블 플라이로 진행하시면은 같은 밑가슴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하는 거 보시고 체육관에서 딥스 하는 때 어깨 같은 데나 불편하신 분들은 케이블 플라이로 한 번씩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은 넓게 있는 케이블 플라이 있고 좁게 있는 케이블 플라이도 있습니다. 그거는 체육관의 상황에 맞게끔 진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진행해 보시면은 좁게 하는 게 하는 데는 조금 편하긴 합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넓게 하는 케이블 플라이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손은 위에 잡아도 되고 밑에 잡아도 되고, 손은 살짝 가운데 밑에 쪽으로 해서 잡는 게 느낌이 잘 오더라고요. 이거는 마찬가지 여러분께서 힘이 잘 들어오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센터 마치고 먼저 밑가슴을 하려면은 딥스와 같이 밑가슴을 하시려면은 약간 몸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팔꿈치가 약간 뒤쪽으로 빠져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살짝 숙여주고 다리 허벅지 잡아주고 짱짱이 센터 잡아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팔꿈치가, 그 다음에 상체를 약간 숙여주면서 그대로 하면은 밑에 쪽이 쭉 늘어난 게 느껴집니다. 그런 다음에 그대로 팔꿈치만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하나, 가서 팔꿈치만 둘, 가슴 살려서 셋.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자세만 딱 잡으시고 허리 중립 잡으시고 살짝 엉덩이 힙 힌지해서 이 상태에서 팔꿈치 뒤쪽으로 해서 그대로 팔꿈치만 잡아서 그대로 눌러주시면 돼요. 셋, 팔꿈치만, 넷. 상한으로 잡아 당기는 게 아니라 손날 걸쳐서 팔꿈치로 그대로 걸쳐서 그대로 눌러주셔야지, 만약에 여기서 꽉 손으로 잡아가지고 상한으로 이두로 안뜻이 해버리면은 느낌도 덜 오고 상한 이두 쪽으로 펌핑이 다 가버립니다. 잡았죠? 이 상태 시작 자세 팔꿈치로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. 하나, 그대로 둘, 셋, 넷. 눌러주고 숨 들어 마시고 가슴이 다 벌어지면 끝. 여기서 팔꿈치가 더 많이 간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가슴이 다 어느 정도 텐션이 딱 걸렸으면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. 후, 후, 그대로 팔꿈치만 뒤쪽으로 보내셔야 돼요. 후, 후, 후. 오케이. 이런 상태로 딥스 할 때 우리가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보내죠. 숙이면서 이쪽. 그래야지 늘어나죠. 마찬가지 케이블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뒤쪽으로 대고 상체 숙여주면서 뒤쪽으로 보내야지 이렇게 늘어납니다. 똑같은 원리거든요. 다음, 이번에는 밑이 아니라 이렇게 중간 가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무게 맞춰놓고 이번에는 밑에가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약간 위에서 젖꼭지 있는 데서 중간 가슴 안쪽부터 해가지고 가르는 그런 운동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케이블에서 안쪽 위에 하는 그 느낌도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제가 이건 아마 올려놨을 겁니다. 위에 하는 거 밑에서부터 이렇게 포올리시 하는 케이블 플라이. 이번에 두 번째는 중간 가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잡이는 똑같이 위에가 아니라 이번에는 살짝 저 밑에 잡은다 그랬습니다. 이게 느낌이 더 잘 온다 그랬습니다. 저는 여러분께서 한 번씩 해 보셔가지고 느낌 잘 오는 걸로 잡으시면 돼요. 바지고 센터 잡았죠. 아까 딥스 형태의 밑가슴 할 때는 한 발 나와서 숙여졌죠. 이번에는 똑같이 중간에서 잡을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맞춰줄 거예요. 오히려 살짝 뒤로 갈 겁니다. 케이블하고 팔꿈치하고 맞춰줘야 돼요. 이거는 이 상태에서 숙이는 게 아니라 살짝 가슴만 들어주면 됩니다. 힙 힌지. 자, 팔꿈치 맞춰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아요. 밑으로 눌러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대로 똑같아요. 다섯, 여섯, 일곱. 연달아서 보여드릴게요. 아까 딥스 할 때는 한 발 나갔죠. 나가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 더 많이 숙여줬어요. 그런 다음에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그대로 팔꿈치만 찍어줬습니다. 후, 후. 이게 밑가슴. 그 다음에 약간 중간 가슴은 중간에서 살짝 뒤로 나왔습니다. 그러나 팔꿈치를 케이블하고 수직으로 수평으로 맞춰준 상태에서 살짝만 숙여준 상태에서 그대로만 팔꿈치만 자 모아준 상태. 후, 후, 후. 오케이. 이렇게 제가 하는 방식 간단합니다. 첫 번째 밑가슴은 수평 맞췄죠. 여기에서 한 발짝 가서 그 다음에 더 많이 숙여서 팔꿈치가 뒤쪽으로 보내는 거. 두 번째 중간 가슴 수평에서 오히려 살짝 반발 정도 뒤로 나와서 팔꿈치를 수평하고 맞춰주면서 더 숙이는 게 아니라 힙 힌지만 잡고 팔꿈치만 그대로 눌러주는 방식. 이렇게 하는 거 앞 뒤로 팔꿈치 앞 뒤로 하는 거에 따라서 부위가 밑에냐 위에냐 하는 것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집니다. 체육관에 가가시고 한 번씩 이 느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뒤로 쭉 가면서 어깨가 모아지면 부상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센터 잡아서 가슴만 다 벌어지면 끝납니다. 여기서 어깨가 더 뒤로 가면은 어깨가 부담되겠죠. 가슴만 다 벌어지면서 그대로 앞으로 오면 됩니다. 팔꿈치로 그대로 밀어주면 돼요. 안 뜻이다 아니고 그냥 손 날에 걸쳐서 팔꿈치만 그대로 밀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댓글창에 피드백 남겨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